은행잎 추출물 복약지도. 은행잎 추출물은 플라본 배당체와 터펜류를 함유하며 혈소판의 응집을 억제하고 혈전이라고 하는 피덩어리의 형성을 방지하고 있습니다. 또한 항산화 작용을 통해서 세포의 손상을 예방해줍니다. 혈행 개선 작용으로 말초 동맥이 순환되지 않는 말초동맥 순환장애의 치료에 승인되어 있고요. 내이라고 해서 안쪽 귀에서 혈관이 장애가 생겨 생기는 이명이나 어지러움에도 사용되고 있습니다. 은행잎 추출물의 주효능. 은행잎 추출물은 말초 동맥 순환장애에 사용되고 있고요. 어지러움, 혈관성, 퇴행성 이명에 사용되고 있고요. 또한 이명, 두통, 기억력 감퇴, 집중력 장애, 우울감, 어지러움 등의 치매 증상을 수반하는 기질성 뇌기능 장애의 치료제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은행잎제제 용법. 은행잎제제 용법은 말초 동맥 순환장애, 어지러움, 이명에는 일 회 사십 밀리리터씩 하루 세 번 또는 일 회 팔십 밀리리터씩 아침 저녁 두 번을 복용합니다. 둘째, 기질성 뇌기능 장애에는 일 일 삼 회 일 회 사십에서 팔십 밀리리터를 복용하거나 또는 한 번에 백이십 밀리리터를 아침 저녁 경구 투여합니다. 은행잎 추출물의 용량은 사십 밀리리터, 팔십 밀리리터, 백이십 밀리리터, 이백사십 밀리리터 다양하게 있습니다. 은행잎 추출물의 금기 주의, 출혈 장애가 있거나 출혈의 위험을 증가시키는 약물들, 와파린이나 항혈소판제 등을 복용하는 환자들은 출혈 경향이 증가할 수 있으므로 더욱 주의하세요. 또한 수술이 예정되어 있는 경우 복용을 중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은행잎 추출물의 부작용, 드물게 가벼운 위장관 불쾌감, 두통, 알레르기성 피부 반응 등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반응이 발생하면 중단하고 전문가와 상의하세요. 은행잎 추출물의 노인, 어린이, 임부, 수유부 주의사항, 십이 세 이하의 소아에게는 투여하지 않습니다. 이유는 소아에게 사용한 경험이 충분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임부에 대한 투여도 금기고요. 수유부도 모유로 약 이행되는지를 알 수 없기 때문에 금기입니다. 은행잎 추출물의 핵심 복약지도는 첫째, 십이 세 이하의 소아와 임부에게는 투여하지 않습니다. 둘째, 수술 및 출혈장애가 있는 경우 복용에 더욱 주의하세요. 특히 치과에서 임플란트 수술하기 전에 은행잎 추출물을 먹지 않는 것을 권고드립니다. 지금까지 은행잎 추출물 복약지도였습니다. 감사합니다.